루크님 아니야?
아니야. 저 총.
A다.
까주시고 영사로 줘.
영사로 영사로.
와우, 우클릭 개오바야.
하분.
Nice nice nice.
Last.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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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잘해.
어야 근데 킬조이가 셰리프를 사네.
사는 사람 많아.
많은 거 확실해.
말대꾸해. 잠깐만. 아씨, 야, 나가자. <laughs>
<laughs> 아, 죄송합니다 형님들. 하늘 같은 형님들한테.
아 우리가 갑이다 야 우주야. <laughs> 가자.
아, 하늘 같은 형님들한테 죄송합니다.
아 그래 그래. <laughs> 잘하자. 어, 내 자리인데 이거 주거 침입자 이거.
A 없다.
Mid 셋.
어?
예? 아, 야, 아. 스카이 멈춰서는 어, nice.
천천히 하죠.
말리는.
Nice.
아까.
내려간다.
Nice.
호텔 사운드. 계단 폭 까줄게.
Nice nice. Nice.
하나 더 하나 더.
시티 조심. 내미줘 내미줘 내미줘.
하나 깔랐다 우리 팀.
올라와 났는데.
Nice. 백사 하나. 왼쪽. Last 백사, last 백사. Nice! 야, 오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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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퍼. 이거 under 오퍼 under 오퍼. 역시 형님이 짱이십니다. 역시 형님이 짱이십니다. 이거 링크 조심하세요.
어,
아, nice. 아, 좋았습니다 형님들. 아, 좋아요.
그래.
Heaven 소리다. 민영아, 너가 heaven 지켜야 돼. 너가 heaven 완벽하게 지켜야 돼.
한 뒤 하나, 한 뒤 하나.
야, heaven A 있는 거 아니야?
한 판 둘, 하나 더, 하나 더.
Heaven, heaven 조심. Heaven 소리. 아, 개잘 쳤다. Heaven, heaven.
Nice, nice. 잘 쳤다 이거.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이거.
와, 너 개잘
야, 여기 알아서.
너 A러시 포지션이야?
예, 노 에러시 아니에요?
아, 이거 노러시 안 뛰어야 돼.
안 뛰어야 돼.
풀 세팅 깨라고.
깨라고.
맞나 이거?
아, 맞습니다, 형. 아, 역시 형님 짝입니다.
처음에 B는 못 체크.
돌았어 씨.
처음에
이거 세팅 깰게 킬조이.
세팅 깰게,
킬조이 우리 올 때 까는 거 같던데?
그래? 몰라. 까버려. 저 씨발 하면서 그냥 할까? <laughs> 대박 대박 대박. 이거 엘보 있는? 엘보 하나?
깜짝이야.
세이지.
아니, 내 시점에서 보는 게 개웃겨 그냥. 아니, 내 시점 봐봐, 내 시점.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박아 박아 박아.
나이스 나이스.
필요 없어.
이거 안 내면 되나? 오, 진짜 진짜.
이거 아예 빼보지. 안 처리긴 한데.
한데
반대는 WCS.
이겼다.
나이스!